자, 오늘은 출입국관리법 위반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태국 마사지 업체가 엄청 많은데요. 당연히 그래서 뭐 성행위를 한다든지 유사 성행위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강한 처벌을 받겠죠. 구속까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 뭐 성행위라든지 유사 성행위 그런 걸 전혀 하지 않고 외국인을 이제 태국 아가씨들을 데리고 썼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단속을 맞은 거예요. 왜 단속을 맞았냐? 외국인을 고용했을 때 이제 당국에, 그러니까 시청 같은 데다가 신고를 하고 그거를 신고를 하고 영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데 비자가 없기 때문에 신고가 없는 것이죠. 대부분이 관광비자로 들어옵니다. 관광비자가 3개월인데 3개월이 지나고 자기 나라로 가야 되는데 가지 않고 한국에서 이제 돈벌이가 좀 되니까 계속 일을 해버리는 거죠. 또한 업주도 사람 구하기가 힘드니까 계속 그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태국이 지금 그렇다고 합니다. 태국 아가씨들이 보통 태국에서 버는 돈이 한 달에 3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사지 업체에서 이렇게 마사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150만 원씩을 먹여주고 재워주고 150만 원씩 준다고 하니까 이 태국 아가씨들도 좋고 업주도 이제 좋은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범죄 사실이 뭐냐면 이게 이제 불법 고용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당연히 이 사람들이 뭐 이제 워킹 비자, 그러니까 그 일할 수 있는 비자를 가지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일할 수 있는 비자가 아닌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와가지고 성행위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안마 같은 걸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마사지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 이제 맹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마사지사가 따로 있어야 돼, 마사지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어떤 이렇게 이 처방을 할 때는 이렇게 의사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의료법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일단은 먼저 한번 벌금을 맞은 적이 있어요. 1차 벌금 400만 원을 맞았고요. 2차로 단속을 당해서 벌금 1000만 원. 3차에 또 단속을 맞아서 어서 와라. 이 강의 들어. 3차로 벌금 1000만 원을 또 맞은 겁니다. 근데 4차 때 또 단속을 맞은 거예요. 4차 때. 그래서 이제 경찰 단속을 맞고 경찰에서 이제 수사를 종결한 다음에 검찰청으로 이제 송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기록하고 신병하고 이렇게 다 넘기는 과정을 검찰청에 송치를 한다고 하죠. 모든 그 경찰에서 수사는 시작을 할 수 있는데 수사 종결권은 검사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송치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단속을 한 번 더 맞은 겁니다. 다섯 번째 지금 단속을 맞은 거죠. 이러니까 이제 경찰이 참다 참다 못 참아가지고 구속영장을 쳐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사람은 가만히 놔두고 구속영장을 치는 것을 사전 구속영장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사람을 체포해 놓고 48시간 안에 구속영장 치는 것을 사후 구속영장이라고 하고요. 사람은 먼저 풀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구속영장 치는 것을 사전영장이라고 합니다. 사전구속영장. 자, 이걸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영장을 기각을 했습니다. 자, 판사님이 경찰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이 사람이 이 벌금 내고 이래서는 안 된다. 계속해서 뭐 계속 이렇게 뭐 벌금 벌금대로 내고 돈벌이가 되니까 이 사람 무조건 구속시켜야 된다는 것이 경찰 입장이고, 이제 판사님 입장에서는 야, 그 불법 성매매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이 음식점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공장을 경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굉장히 그 일자리 구하기가, 일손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가격 외국인들이 훨씬 더 싸니까요. 그런 입장에서 판사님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영장 기각을 했는데, 다만 이 업소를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이거를 이제 가게를 팔았다는 이 증명서를 낸 거죠. 다시는 이와 같은 단속을 당하지 않도록 아예 가게를 팔았다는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자, 1차, 2차, 3차, 4차, 5차 이 과정도 중요하지만 5차까지 단속을 당했음에도 영장이 기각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